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고추 모종, 특히나 초보자분들, 예, 어떻게 뽑아야 되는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디를 잡아야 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고추 모종을 어떻게 예, 다루며 어떻게 트레이를 잡는 것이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십구짜리 트레이 모종인데요. 예, 중간을 잡으시고, 이쪽 중간을 잡으시고 손을 안쪽으로 넣으셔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으셔서, 예, 안쪽으로 넣으셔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빼실 때도 이 상태에서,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빼시면 잘 빠집니다. 예, 위로 바닥에 놓고 이렇게 위로 놓고 올려서 이렇게 빼는 것보다 그 다음에 옆으로 해서 옆으로 척척척척 빠지는 게 더 잘 빠지고요. 그 다음에 고추 모종을, 예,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디를 잡아야 되느냐. 예, 초보자분, 네, 고추 모종을 뽑을 때는 떡잎 밑에, 네, 여기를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 여기는 사람으로 치면 발 뒤꿈치살, 올라갈수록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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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연약합니다. 해서 포트에 꽉 박힌 거, 어, 잘 안 뽑히는 거, 여기 잡고, 여기 잡고 뽑히게 되면 여기 힘이 들어가요. 안 뽑히면. 그러면 여기가, 예, 말라요. 상처나게, 상처가 나게 되면. 그래서 죽습니다. 예, 그래서, 어, 밖에 나가서, 나가 회사 다니시다가 왜 주말에 혹은, 어, 어머님들 혹은 일가 친척분들이 오셔서 도와주신다고 하셔, 어, 하시면서 이제, 음, 여기 자꾸 뽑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분들한테는, 예, 먼저 심기 전에 반드시 여기 떡잎 밑에 여기를 잡아야 된다, 아, 라고 말씀을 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이 윗부분을 자꾸 뽑게 되면 압력에 의해서, 예, 압력에 의해서 여기가 상처가 나면서 마를 수가 있습니다. 물관이, 예, 수분이 끝까지 못 가고 중간에서 새죠. 그래서 여기가 말라. 그래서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그 처음에 밭에 들어가시면 반드시 떡잎 밑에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야 된다라고, 어, 말씀을 해 주시고 작업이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예, 될 수 있으면, 아, 좀 힘이 들어도 잘 심을 줄 아시는 분이 심는 것이, 예, 예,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고 심는 방법이 다 틀리기 때문에, 네, 잘못하면 다시 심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네. 그리고 이것은 박과식물입니다. 요거는 수박, 요거는 참외인데요. 자, 참외도 마찬가지로, 예, 밑에서 얘네들은, 어, 여기를 잡고 뽑는 것이 아니라 포트 밑에 요 밑부분을 올려서 올리면 살짝 유디가 생기거든요. 예, 그러면 그때 여기를 잡고 포트에서 뽑으시면 됩니다. 예, 얘도 마찬가지고요. 아, 얘는 깊는, 어, 심어주는 깊이는 딱 요만큼이어야 돼요. 상토만 살짝 이렇게 심으시면 아마 땅바닥에 기일 거예요. 누일 거야. 그럼 놔두십시오. 이, 삼 일 있으면 지가 알아서 들고 일어나니까 놔두셔도 괜찮고요. 여기까지 잘 심으신다고 이렇게 묻어 놓으면, 여기까지 떡잎 바로 밑까지 묻어 놓으면, 아, 죽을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구 할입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밑에는, 어, 어느 정도의 그, 어, 표층이, 예, 아주 두꺼운 그 뒤꿈치살처럼 아주 두꺼운데 위로도 올라갈수록 연약해서, 아, 잘못하면 여기 무름병이 생길 수, 잘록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도 역시나 낮게 심으셔야 되고요. 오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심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자, 이렇게 에, 식물을 그 봄밭에 정식을 했어요. 고추든 아니면 쌈채소든 아니면 박과류, 참외 수박이든, 어, 심으실 때 물을 흠뻑 듬뿍 주시고 그걸로 끝내셔야 됩니다. 아, 우리 아버님들 직장에 퇴근하시고 혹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고 아침 저녁으로 호수 끌어다가 심어놓은 데도 빨리 크라고 빨리 크라고 물을 주, 아침 저녁으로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과습이 옵니다. 과습. 땅 온도는 차갑죠. 아침 저녁으로 물 들어가죠. 뿌리는 뻗을 수가 없죠. 예, 그래서 과습으로 죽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어, 봄 모종이고 가을에, 어, 배추 모종이고 아니면 중간에 심는 모종이고 전부는, 예, 정식 날 심으면서 물을 흠뻑 주시고 그걸로 끝내셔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비닐 멀칭을 하기 때문에 습이 그렇게 빨리 날아가지도 않고요. 또 중간에 비가 오기 때문에 그거를 끝내서도 잘 삽니다. 그냥 나몰라라 하십시오. 당분간은. 예, 일주일만 나몰라라 하셔도 뿌리 내리는 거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어, 속잎 분열되는 잎 생장점 부분이 시커매진다든가 아주 진녹색이 된다든가 이렇게 변하거든요. 아, 그러면, 어, 모종을 두 번이나 뭐 세 번, 두 번 사서 다시 심을 일이 없습니다. 예, 그렇게 무관심입니다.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될 것 같고요. 네, 이것으로 아주 뭐, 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올려봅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